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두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어제는 이제 중도의 시력을 잃고 목사님이 되신 류한주 목사님의 간증을 들어봤는데, 어, 그런 얘기 있어요.
네네. 네. 네.
사람은 죽어도 안 변한다.
<laughs>
그런데 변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 만났을 때.
그렇죠. 백팔십 도로 변합니다.
네, 네. <laughs>
우리 류한주 목사님이 바로 그 인생의 대반전을 경험하신 분이세요.
네. 그럼요. 어, 예수님만 믿을 때는 이 기독교라는 것은 속임수고 이 땅에서 없어져야 될 거라고 생각하셔갖고 그 기독교 비판하는 책 내시려고 어, 자료 모으시고 그러다가 스물한 살에 저 두 눈 다 저 실명 중도 장애가 되셨어요.
음. 자료 모으셨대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앞에 안 보여요.
예.
전혀 안 보여요.
음.
자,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을 만납니다.
음.
어, 예수님 만나갖고 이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거죠.
네.
회개하고 고을 고을마다 다니면서 그냥 전도하고 뭐 이런 삶이 시작이 돼요.
네. 그러다가 아내분도 만나시고.
네, 그러다가 예, 자, 이 어제까지 그 얘기했거든요.
<laughs> 네.
자, 오늘 이제 인사를 좀 나눠야 돼요.
네네. 네.
자, 수원대영교회 류한주 목사님과 오늘 김윤주 사모님 나오셨습니다. 김윤숙 사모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김윤숙 사모님, 류한주 목사님.
네.
네, 어, 어제 사모님 만난 얘기에서 이게 저 얘기가 끊어졌거든요. 네, 자, 우리 저 목사님이 사모님을 어떻게 만나셨는지 좀 자세히 좀 얘기해 주세요.
네. <laughs>
장모 되실 분을 전도해 가지고
음,
네.
매주마다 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해드리고 하는데, 예, 예, 암이 걸려가지고
그분이 편찮으셨어요? 음, 음,
음.
누워 계셨었는데, 참 처음에는 그분이 그래요.
음.
어, 제가 이렇게 예수님 믿으면 기도하면 음. 병이 낫습니다.
음.
이런 병 저런 병 하나님께서 다 고쳐주십니다.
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랬더니 다 듣고 나더니
음,
음.
그러면 어쩌 당신은 안 고쳐주신다요.
<laughs>
음,
<laughs> 그래서
맞아.
음,
참 그때 대, 제가 대답할 말이 궁해가지고 저도 모르거든요.
웃어가, 예, 예.
내가 기도해가지고 남의 병은 많이 고쳐주시는데
어.
음,
음.
왜 내 눈은 안 고쳐주시는지
음,
음.
저도 모르거든요.
음.
예, 가장 어려운 질문을 제가 거기서 받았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그러던 중에 그 서울에서 직장생활 하다가 그만두고 어머니 때문에 내려온 딸을 만나게 됐고, 기도하는 가운데
음, 네, 음,
음.
마음에 확신이 생겨가지고
음,
아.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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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하루 만에.
근데 사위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장애를 갖고 계신 분이니.
그러니까 그것도 양쪽 다
네.
아버지께서 이제
시각장애.
예.
공직에 계셨는데 어느 날
네,
네.
퇴근해갖고 집에 오시더니
음,
음.
한 번은 무릎 꿇고 저한테 너 그 사람하고 결혼하지 말라고 <laughs> 빌더라고요.
세상에
어, 어,
예, 그렇게도 하고 또 한 번은 산에서 구덩이 파놓고 같이
아버지께서. 음.
음, 음,
죽자 그렇게도 하시고 또 집에다 잠시 또 가다 놓기도 하시고,
음.
음,
어.
예, 다 아버지가 안 믿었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러면 결국은 처가의 허락을 못 받으시고 결혼식을 올리게 되신 거예요?
어, 그 어떻게 했어요 그때는?
그렇죠.
그 얘기 좀.
아.
아유, 난 이, 이 얘기 참.
예.
아니 처가 식구 없이 결혼했어요?
저희 아내가 집에서
음.
음,
쫓겨나다시피 그냥 뭐 도망쳐 나온 거라고 할 수도 있고
음, 네,
네.
그런 상태에서 어, 결혼식을 했습니다.
진
그냥 한쪽만 참석해가지고
음, 음,
아.
어, 광주 제일 침례교회 담임하시는 진순성 목사님께서
네.
네.
또 주례를 해주시겠다고 해서
교회에서?
음.
예, 거기서 그냥 한 삼십 명 모여가지고 참 눈물의 결혼식을
음,
아유.
했었지요.
음, 처가 식구는 아무도 없었어요?
예, 없었습니다.
그때 사모님 마음이 어떠셨어요?
음,
예.
마음이 많이 아팠었죠.
음.
그래서 어, 친정 식구들한테 늘 이렇게 미안한 마음이 있었어요.
음,
음.
예, 예, 음, 음,
저조차고 이 사람하고 결혼한 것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음.
음, 음,
항상 울면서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음.
음,
그래서 지금은 다 좋아지고 지금은 동생들이나 제부들이 다
지금은 어떠세요? 어.
음,
우리 목사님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
예,
음.
그래요.
예.
아버님은?
예.
아버님은 이제 그 돌아가셨습니다.
음, 근데 아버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어떻게 신앙생활 하셨어요?
오래전에. 예, 예. 아니, 신앙생활 안 하고 돌아가신 게 늘 마음이 아팠는데
아이고, 어, 어,
어.
그래도 사위를 참 좋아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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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마음이 열리셨었군요. 목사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결혼도 하시고 지금 목사님의 자리에 앉아 계신 건 신학을 하셨다는 얘기 아니에요.
음,
예.
근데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점자를 안 배우셨어요.
음.
예.
그럼 어떻게 그래요?
어떻게 공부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신학교를 들어갔는데
예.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려웠습니다.
음.
칠판 글씨도 안 보이고 교수님 강의를 하시는데 이것이 이것이고 저것이 저것이고 그런데 저한테는 이것이나 저것이나 다 똑같거든요.
음.
예, 책도 읽을 수가 없고 일 학년 막 들어가자마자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뭐 영어도 하고 헬라어도 가르치는데
음, 음,
어, 어.
헬라어를 과학 시간에 배워서 알파, 베타, 감마까지는 아는데
예,
예.
그 다음부터는 글자 모양도 모르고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절망적이었었죠.
음,
네.
내가 이거 잘못 온 거 아닐까.
어, 어.
내가 올 때가 아닌
음,
예,
건데, 나 같은 사람이 올 때가 아닌데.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신학교를 그만두게 되면 내가 어디로 가서 또 뭘 한단 말인가.
음, 음.
음,
어? 내 사명은 또 다 어디로 가고.
예,
네.
그래서 기도실에 가서
음,
한 시간 반씩 두 시간씩 그냥 부르짖고 간구했죠.
음. 음.
제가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음.
공부를 이렇게 따라갈 수가 없으니
음, 음.
음, 음,
학교를 그만둬야 되겠습니까?
음,
음.
그렇게 했더니 점점 점점 하나님께서
음,
음.
마음속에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게
어, 예. 예.
음,
느껴졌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저희 아내가 헬라어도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제타 이렇게 쭉 이렇게
음,
써줘요.
가르쳐, 예, 가르쳐주고 그 글자 모양 외우고 단어 외우고 또 문법 외우고.
어.
그러면 목사님,
음.
예,
사모님하고 그 신학교를 같이 등하교를 했어요?
예, 예, 예,
사 년 동안?
아, 그러면은 점자 기계가 되신 거네요.
와.
예, 예,
사모님께서 어떻게 보면.
아니, 사모님,
예.
옆에서 지팡이가 되신
그러면은
옆에서 다 알려주고 노트
거고.
강의실에 같이 들어가요?
정리해주고.
네네.
들어가서.
같이 전 청강생으로
응.
예,
어, 처음에는 힘들었지만은
응.
예.
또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제가 필기
어떻게 하셨어요?
응.
아.
계속하고 또 중요한 것들은 녹음, 그 당시 녹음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녹음해서 하고 또
예.
예.
헬라어 히브리어는 제가 목사님 손가락 잡아서 이렇게
네.
아.
익혀주고.
그리다시피 해서 익히면은 금방 또 워낙 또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니까
어, 어. 네.
예.
빠른 습득력을 가지고 <laughs> 예,
음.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공부해서 항상 어, 학교에서
아니, 근데, 예.
네.
늘 A학점 맞고 사 년 동안
<gasps> 예?
예.
전액 장학금을 받고 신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 년 동안 전액 장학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뭐 장학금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사실은. 뭐, 뭐
네,
예, 예,
환경 장학금도 있고 무슨 뭐,
네, 예.
어.
예, 예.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목사님 받은 건요, 저거예요.
예.
저기 그, 어,
성적 전액.
성적 장학금.
성적 장학금.
예,
어?
네, 네,
전과목 A 학점을 받았으니까요. 헬라어 히브리어도 A 플러스 맞았거든요.
우와.
사 년간 장학금을 받으셨어요, 그죠?
이야, 네.
네, 예,
그런데 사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신학교에서 공부하시고 졸업할 때 목사님만 졸업장을 받으신 게 아니에요.
음.
예.
응?
어? 그래요?
응?
학교에서 그냥 저한테 명예장학, 명예 졸업장을 주셨습니다.
명예 졸업장. 그러면 뭐 공부한 건 마찬가지니까, 그죠?
네, 네.
그쵸. 예.
사실은 저, 어, 명예가 사실은 더 중요할 수가 있어요. 어?
네.
어떠셨어요, 사모님 그거 받았을 때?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제가
음,
음.
열심히 그래도 한 보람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음,
예.
음.
또 학교 다니면서 시험 볼 때 같은 경우 이제 제가 목사님한테 제가 문제를 불러주면은 제가 목사님이 답을 가르쳐주고
음, 음. 그럼,
귓속말로?
제가 받아 적고,
어, 어, 어.
예예예.
예, 그래서 옆에 늘 학생들이 가까이서 아, 크게 불러라, 크게 불러라.
음, 음.
우리 받았어야 된다. <laughs> 이제
어, 시험, 시험 문제를 사모님이 불러주면 목사님이 듣고
예.
네,
목사님이 말로 하시면
번호로
네, 네,
그거를 시험지에다가 다시 또
얘기해 주시면.
그렇죠.
표기해서.
사모님이 써야 되니까, 아, 그렇게
네, 예, 예.
음.
시험 보셨구나.
또 엄격한 교수님들은 이제
따로
따로.
따로 또 할 때도 있었고,
다른 방, 다른 방 가서.
아, 예.
네, 네,
좀 떨어져 앉아라 해가지고.
음,
예. 그리고 이제
오.
음,
저희 학교 영어 시간에는
음,
음.
영어를 포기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김장훈 목사님 사모님께서
네,
네네네네.
영어를 가르쳐 주셔서
음.
음,
목사님이 수업 시간에 거의 통역을 하다시피 하면서 했었고, 이제 신학교 사 학년 때부터는 그 미국이나 캐나다 또 필리핀에서 영어권에서 오신 선교사님들 동시통역, 설교 동시통역을 거의 목사님이
네, 음, 네. 누가 목사님이?
아니, 목사님 외국 다녀오신 적 있으세요?
많이 하셨습니다.
음.
외국 한 번도 못 갔었죠. 그동안에 학원도 한 번 간 적이 없었고.
음.
아니, 근데 동시통역을 어떻게
어, 근데 왜 글쎄 그
어,
그게 가능하세요?
정도예요?
기도했죠. 뭐 하나님께 저, 저도 김장한 목사님처럼
예.
예.
영어 설교 통역할 수 있게 해달라고
예.
예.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영어 성경 테이프로 듣고,
예.
아.
또 방송에서 나오는 영어 설교 나오면은 그걸 듣고, 또 학교에서 또 영어 어, 공부하는 시간도 있었고요.
예. 음.
예, 예.
하나님께서 사 학년 때 갑자기 친구가 어, 우리 교회에 와서 통역할 사람이 없으니까 통역 좀 해달라고 억지로,
예. 음.
음, 음.
아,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서 통역을 하다 보니까
예.
어, 어.
그냥 하게 됐습니다. 그냥. <laughs>
지혜를 주시는구나.
음.
예.
아유, 진짜. <laughs>
아유, 목사님.
예.
하, 정말 목사님은 어? 천사하고 사시는 거예요.
업고 다니시죠.
음.
아니, 근데 분유 먹일 돈도 없는데 개척을 하셔요.
음.
예.
어떻게 이렇게 자꾸 고난의 길로만 가시나요?
졸업하고 바로 개척하셨어요?
참 가난하고 힘들었었죠.
아.
통닭 한 마리 먹게 해달라고 삼 개월 기도해가지고 응답받을 때도 있었고, 참
음.
어.
어려운 생활, 정말 가난이 무엇인지
네.
음.
김칫국만 가지고 저 일주일 보낸 적도 있었고, 이게 진짜 가난이 아닐까,
네.
음.
음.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신학 졸업하고 나서는
예.
음.
그동안에 이제 그 부교역자 생활은 했었지요.
음.
네.
어, 그런데 나같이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을 담임 목사로 청빙할 교회가 과연 대한민국에 한 교회라도 있겠는가?
네.
아.
이걸 기대하는 것 자체가 이거 어리석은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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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개척밖에 없다. 그래서 신학교 졸업하고 어, 기도하면서 개척을 하게
네.
음.
됐습니다.
그게 몇 년도였었죠?
팔십칠 년도에.
팔십칠 년도.
음. 그러니까 그게 지금 교회예요?
예, 예, 예,
음.
그때도 그럼 조금 더 대형 교회예요?
네.
그
예, 예.
네.
뜻이 뭐예요? 대형이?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께
네.
음.
크게 영광을 돌리자.
음.
아.
아, 그런 의미에서 그, 생, 그 말씀을 붙잡고 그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
음.
음.
저에게 굉장히 용기가 됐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건강한 사람들도 개척해가지고 교회가 성장이 안 돼가지고 어려움이 많은데, 예, 나 같은 사람이 목회를 하는데 누가 오겠는가, 올 사람이 있겠는가,
네. 음. 음, 음.
음.
네.
그런 생각하니까 또 절망감이 생기는 거예요.
네.
음.
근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불러서
예.
음.
주의 종이 되게 하셨으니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께
음, 음.
음. 음.
영광을 돌리자.
음.
아.
그래서 대형교회라고 이름을 짓고
음.
네.
거기서 용기를 내 가지고
음, 음.
예.
어, 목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목사님 이름은 지었어요.
예.
이제 대형교회라고.
음.
예.
음.
이름은 지을 수 있어요. 예배 처소는 어떻게 마련했어요?
처소 진짜.
예.
예.
돈이 부족해가지고 이 돈 저 돈 모아가지고 해도 그래도 모자라니까 그저 열심히 기도를 하면서 돈을 좀 빌려보려고
예배당. 음. 음.
음.
음.
그러던 중에 서울에 어느 그동안에 도움을 좀 주셨던 어, 집사님이 생각이 나셔, 나가지고 임
예.
네.
집사님인데 전화를 드렸더니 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음.
그랬더니 다음 날 제가 이백만 원 그냥 헌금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잔금을,
그 당시, 그 당시 이백만 원?
와,
와.
예, 그 당시에 월세로 얻었는데 잔금을, 보증금 잔금을 내게 됐습니다.
큰 돈이었죠. 예. 네, 네.
어, 그 돈. 예.
그래서
그래서 사십 평짜리 건물 얻어가지고 거기다가 사택 방도 만들고 유아실도 만들고
네.
음.
어, 주방도 만들고 다 꾸며가지고 또 고향에 친구가 와서 다 시설 다 목수
음.
해주고.
친구가 와서
음.
예.
어, 시설 다 해주고 어, 도와준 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목사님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구름대 같이들 몰려오네요.
음.
처음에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laughs> 개척 멤버가 거의 없다시피 해서 참 쓸쓸하고 어, 오로지 저희 아내가 그 동네 돌아다니면서 전도지를 수만 장 뿌렸죠.
네. 예. 음. 네.
전도밖에 할 것이 없었으니까요.
음.
어떤 때는, 예, 어떤 때는 사모님 혼자 앉아 계실 때도 있으셨다면서요.
그래가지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저희 집사람 혼자 앉아놓고 설교하려고 하면 참 힘이 안 나지요.
음.
그래서 한 십 분만 하고 끝내야지 뭐 맨날 이십사 시간 붙어 사는데 뭐, 뭐 설교 뭐 <laughs> 길게 할 거 뭐 있어 그랬는데 중간에 누가 문을 삐그덕 열고 들어온 새가 나오면 다시 또 엿가락 늘려 빼듯이 설교를 다시 늘려가지고 <laughs> 또 길게 해서 어, 그렇게 하기도 하고.
어. <laughs> 야, 우리 솔직한 우리 목사님.
예. 근데 사모님, 사모님한테 여쭤봐야
사모님 그때 기억나세요? <laughs>
네.
돼.
예.
근데 목사님이 그랬다 그래요. 목사님이 지금, 지금도 목소리가 우렁차잖아요.
네.
음.
사모님 혼자 앉혀놓고 백 명 앉아 있는 것처럼 크게 하신다면서요?
네, 그랬습니다.
음, 왜, 왜 그랬대요?
음.
정말 설교가 아까울 정도로
어.
어.
아, 정말 이 설교 누가 와서 들어야 되는데 너무 아까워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어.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음.
그랬더니 또 지혜를 주셔서 또 전도지 들고 나가서 제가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고
음.
예.
음.
제가 전도해서 나온 사람들도 있고 또
네.
네.
하나님께서 이곳저곳에서 보내주셔서
네.
네.
이제 한 이 년 지나니까 한 칠십여 명 모이고
음.
오.
또 삼 년 지나니까 삼 년 반 지나니까 백여 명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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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이제 청년 학생들이 많이 왔었어요.
어.
예, 예.
네.
그래서 굉장히 교회가 젊은 층이라 활기가 있었고 아주 재밌게 목회를 했었습니다.
음. 음. 음.
네.
목사님, 그 지금 삼십삼 년 되셨잖아요.
예,
이제는 사실은 뭐 삼십삼 년 동안에 별의별 일이 다 있었겠지만 올 사람 오고 갈 사람 가고 이제, 이제 대형교회, 수원 대형교회가 이제 정말 건강한 공동체로 남아 있잖아요.
음. 음.
예,
음.
지금 개척하면서 너무너무 힘들다 하시는 목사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예,
음.
그리고 또 코로나 사태 때문에 더 힘들고
예,
네.
그런 분들에게 개척 선배로서 어, 후배 목사님들한테 어떤 권면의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예. 처음에는 저는 그 죄송합니다만 목회하시다가 자살하는 분도 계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예.
어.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음.
음.
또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음.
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랬었는데 제가 목회하다 보니까
음. 음.
네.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그 정도로
음, 음.
어, 때론 절망감에 빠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고 더군다나 사람을 보고 실망할 때,
힘드셨어요? 예. 예, 예.
예.
아.
예, 저는 한다고 했는데 때로는 뭐 무엇인가가 실망을 해가지고
음.
예.
음.
어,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계시고
음.
아유.
그러면 몇 날 며칠 마음속으로 통곡을 하면서 다니지요. 이거
네, 네, 네.
음.
목회자가 아니면은 아마 이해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몇 날 며칠 그냥 울면서 다니지요.
음.
한 사람만 떠나도
네.
음.
음.
어, 내가 뭐가 부족해서 그럴까?
음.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럴까? 그 늘 그냥 통곡을 하지요, 마음속으로.
음.
어. 그런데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엎드려 기도할 때 그때마다 도와주시고 또 힘주시고
음.
예.
위로해 주시고 다시금 어, 일어서게 해 주셨습니다.
음. 예.
네.
정말 저희 아내하고 그냥 힘이 쭉 빠져가지고 야, 이거 이거 이런 목회를 계속 해야 되나?
음. 음.
어? 우리가 과연 목회할 자격이 있는 것인가?
음.
어.
아, 돌아보면 참 허물투성이고 어, 부족한 것 어, 한없이 많은데
음.
예.
과연 내가 목회할 자격이 있는 것인가?
음.
음.
아, 회의에 빠질 때에도 엎드려 기도만 하면 또 하나님께서 또 어느샌가 힘을 주시고
음.
네.
또 소망을 주시고 다시금 일어서게 해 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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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절망을 이기고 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힘드신 우리 개척교회 목사님들도
네.
그래요.
기도하시면서 진짜 하나님의 소망 바라보라 이 얘기죠?
음. 네.
예, 예.
아멘.
네.
<laughs> 음.
근데 저 목사님께서 혹시 그 사모님 손은 자주 잡고서 어떤 얘기 좀 나누세요?
아니 손은 잡아야 어디 움직이죠?
어, 손은 음, 어,
아니 근데 이거는 목사님이 필요해서 잡는 거잖아요.
아, 아,
그런데 내가 먼저 잡고서 예, 이렇게 고맙다 뭐 이런 표현을
음, 음.
제가 그런 걸 잘 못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시간을 드리도록 하지요.
예.
저희가 예.
<laughs>
손을 좀 일단 음, 목사님 손을 좀 이렇게 사모님 손 좀 잡으시고.
그럼 지금 한번 예, 잡아보시고요.
마음에 안 들면 불평을 하기도 하고 제가 또 어리석고 미련하여서 또 힘들고 어렵게 한
네.
음, 음, 예,
적도 많이 있었고 어, 고생을 많이 시켜 드렸습니다.
그럼 저희한테 말씀하시지 마시고
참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참 어, 우리 집에서는 저희 아내를 어, 집안에 천사가 왔다고 어, 그렇게들 말을 하는데 저는 천사처럼 대하지 못하고 때로는 음. 이렇게 힘들게 하고 불평도 하고 짜증도 내고 참 많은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참 참 고맙기도 하고 어, 많이 미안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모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저도 목사님 뜻에 부응하지 못해서 미안하고 죄송하고 더 열심히 하지 못해서 미안하고 앞으로 더 얼마 안 남은 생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laughs> 아, 네.
고, 고맙습니다. 정말 두 분 정말 감사합니다. 사모님, 사모님,
<laughs>
네.
하나님이 만약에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신다면 지금 살아온 삶을 또 한 번 사실 수 있겠어요?
네, 살 수 있는데 더 제가 그동안에 게을러서 못한 것들 그런 걸 더 열심히 하면서 제가 항상 게으름을 제가 자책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음.
더 잘할 것 같고.
아니,
우리 사모님은 아마 저렇게 가려서 안 보일 거야. 여기 밑에 여기 이렇게 날개가 두 개 있을 거야.
날개가, 예, 맞아요.
아, <laughs>
옆구리가 자꾸 가려우실 거예요.
날개.
<laughs>
하나님께서 또 착한 성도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참 잘 따라오고 잘 도와주고
네, 네. 음. 네.
목사님, 우리한테 그러지 말고 요 앞에, 앞에 보시고 우리
참, 예, 감사하지요. 예.
네, 네, 네.
대형 수원 대형교회 성도님들한테 예, 그, 그 정말 감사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아유, 그래요. 네.
예, 정말 감사하고 고맙기 그지없습니다. 아, 다른 사람들 같으면 앞을 보지 못하는 목사라고 해서 오지도 않을 텐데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은 정말 특별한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앞을 못 보는 목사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어, 저희 교회에 나오셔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어, 부족한 어, 저를 보필하면서 어, 힘써 어, 섬겨왔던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배나 더 어, 많을 줄로 어, 믿습니다.
아멘. 네.
음, 우리 저 사모님도 우리 성도분들한테 좀 인사하세요.
네.
정말로 부족한데 이렇게 저희를 늘 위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같이 사역하는데 힘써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같이 기도로 교통하면서 늘 이렇게 열심히 사는 어, 성도님들과 저희들이 됩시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참고로 수원 대형교회는요, 북수원이라 그랬죠?
음. 네, 북선에.
예,
북수원 쪽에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끝으로 저희가 기도 제목 좀 여쭤보고 싶어요.
아, 음, 음. 사모님부터 할까요?
네, 네.
예, 저는 기도 제목이 제가 목사님을 더 열심히 내조해서 교회 어, 한 영혼이라도 더 부흥시키고
음.
네.
그리고 또 저도 항상 구령의 열정이 불타서 전도의 열매를 늘 맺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네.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목사님, 네, 기도 제목.
저는 어, 남은 생애 동안에 목회 열심히 하고 복음 전하는 것이 이, 제일 큰 기도 제목이고,
음.
네.
또 한 가지는 이 민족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데 에, 이 나라의 기독교인들이 어, 정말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음. 네. 네.
음.
어, 분별력을 가지고 어, 정말 가짜 뉴스에 더 이상 미혹되지 말고 거짓 영에 더
예.
네, 네.
이상 어, 미혹되지 말고
예.
네.
어, 역사의식을 가지고 어, 이 땅에서 빛으로 사는 기독교인들이 되어서 이 민족이 어, 복음화가 되는 것이 이, 저의 에, 간절한 기도 제목입니다.
음. 예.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목사님.
네.
예,
사모님 두 분 인사드릴게요.
네.
예,
나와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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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왜 사도 바울이 가시 얘기했잖아요.
음. 예, 몸에 가시.
몸에 가시 세 번을 기도했다 그래요.
예.
하나님 이거 걷어가 달라고.
근데?
하나님은 안 걷어갔단 말이에요.
네, 안 걷어가셨어요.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 당시에 무슨 뭐 장애 판정을 받았겠습니까? 뭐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음.
예, 저도 사실은 가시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이렇게 저는 이 얘기하거든요.
음.
그 왜 인형극 할 때 이렇게 인형이 가만히 있으면 퍽 이렇게 죽잖아요.
음. 네.
근데 이렇게 끈으로 연결돼서 이렇게 조종하는 사람이 그래요 인형이 움직이잖아요.
계속 예, 움직여줘야죠. 네, 네, 네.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음.
저는 하나님이 우리 가시를 통해서 움직이시는 것 같아.
하나님께서. 네. 네.
예.
아, 정말 그 가시를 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처음엔 절망하고 좌절하고 원망하고 그러셨다가 하나님 만난 순간에 그 가시가 나의 인생을 다시 돌아보게 하는 정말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저희가 이번 주 내내 지켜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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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럼 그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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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예. 음. 음. 음.
정말 다시 한번 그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큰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은혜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저 내가 매일 기쁘게 우리 가족 여러분들 중에서도 우리 장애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면 그 장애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셔야 돼요.
음. 네. 네, 아멘.
네, 네.
네, 네.
하나님이 나한테 이럴 때 이게 이유가 뭘까 하고 한번 기도하면서 찾아보세요.
음. 네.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올해로 창사 이십오 주년이 되는 씨티에스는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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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세대를 뭐로 세운다?
기도로.
아니, 또 복음으로.
복음으로. 네. <laughs> 그렇죠.
복음으로 세우는 거예요. 네, 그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무슨 방법이 더 있겠습니까?
음. 네.
세상 방법 안 돼요. 네. 복음으로 세워질 때 그 아이들이 빛과 소금이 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함께 기도하시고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씨티에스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ARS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